에이 사백팔십일 번입니다. 레오파드. 요렇게 보니까 굉장히 잘생긴 얼굴 가지고 있고 금도 좋으면서 층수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 층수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어, 잎장 뒤에 보시면 잎장 뒷면까지도 금발이 또렷하고 잎장 두께 그리고 잎성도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전체적으로 금발현도 골고루 되어 있고, 레오파드는 후발성이기 때문에 금발현은 매일매일 아이가 보여줄 겁니다. 예쁜 얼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밑에 부분까지도 금발현 다 되어 있고, 지금 조금 아쉬운 부분, 여기 지금 몇 장, 요, 요, 요거 몇 장 빼고는 지금 모든 잎장에 금발현 다 나왔어요. 수형도 굉장히 좋으면서 가지고 있는 금도 좋은 요 아이는, 어, 내일 그리고 일주일 뒤, 한 달 뒤에 얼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어, 그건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이제 사이즈가 지금 십 센티미터 나오고 에이 사백팔십일 번입니다. 레오파드 칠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이 번 레오파드입니다. 어, 요 아이는 이렇게 보니까 지금 왼쪽에, 아, 오른쪽에 큰 아이가 하나 있고 왼쪽에 지금 또 작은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 부분 보시면은 잎장에 상처 있어요. 체크해 드리고, 어, 요 아이 보시면은 지금 자구인데도 엄마하고 똑같이 엄마보다 금이 모자란 부분 아무데도 없습니다. 단지 크기만 요 아이가 자구라는 것 뿐이에요. 지금 자구 사이즈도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이고, 요 아이 보시면 목대가 지금 길쭉하게 나왔으니까 요 아이 적심하시, 적심하기에도 굉장히 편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엄마 지금 옆모습 보면은 층수 그리고 잎성 두툼하게 잘 자랐고, 그리고 요 아이 잎장 보세요. 환엽의 잎성을 가지고 있는 모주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전체적인 얼굴 보시면은 금도 지금 잘 들어있고 또 모두 다 이런 환엽 잎성 가지고 있는 모주예요. 금은 지금 속부터 시작해서 밑에 잎장까지 빠짐없이 잘 들어있습니다. 요 모주 잎장 크기 한, 아, 모주 크기 한번 재보겠습니다. 모주 사이즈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사이즈도 좋고 요 아이 큰 모주 하나, 그리고 옆에 금 좋은 자구, 엄마만큼 금 좋은 자구입니다. 육, 자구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에이 사백팔십이 번이고 레오파드 십삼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삼 번 레오파드입니다. 어, 요 아이 보시면은 요 아이 먼저 크기 재볼게요. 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화분 밖으로 이만큼 나온, 부-, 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 얼굴도 잘생겨 있고 금 보시면은 지금 속에서 금 잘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금이 있는 입장도 있고 없는 입장도 있는데 밑에 부분까지도 지금 금 발현되어 있어요. 레오파드는 매일매일 금이 발현되는 아이입니다. 아, 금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바로 레오파드죠. 일단 제일 중요한 얼굴이 완전 잘생긴 레오파드. 아까 사이즈 쟀을 때 십 점 오 센티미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요 아이, 어, 에이 사백팔십삼 번이고 레오파드 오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사 번입니다. 돌기마리아 삼두. 지금 왼쪽에 큰 아이, 오른쪽에 하나, 둘, 이렇게 총 삼 두짜리 돌기예요. 지금 작은 아이도 보시면 제가 확대를 해드릴게요. 어, 작은 아이도 금과 돌기가 또렷하게 잘 나온 아이입니다. 수형도 반듯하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저기 금, 금하고 돌기 다 또렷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는 큰 아이, 이 아이는 물론 크기, 수형, 그리고, 어, 금, 돌기까지 아주 또렷한 큰 아이입니다. 보니까 살짝은 수분감이 좀 빠져 있어요. 요런 아이 지금 요럴 때 물 주지 말고 요 부분, 목대 부분을 적심해서 따로 키우고, 자구 두 개, 작은 아이 두 개는 조금 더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아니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수영, 수형하고 금이 잡혔으니까 요 아이도 적심해서 따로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가을이니까 적심하고 따로 키우기에 딱 좋은 계절입니다. 요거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작은 아이는 요게 삼 점 오, 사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삼 점 오 나왔고, 요 뒤에가 조금 더 커요. 사 센티미터. 요거 팔 센티미터 나온 돌기마리아 삼 두예요. 에이 사백팔십사 번이고 수형 반듯한 돌기 삼 두 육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오 번입니다. 어, 에보니, 에보니 백금 이 두예요. 위에 큰 아이 있고 모주에서 나온 자연자구입니다. 바로 요 아이 있고, 자연자구 요거 자구 먼저 설명드릴게요. 어, 옆에서 보니까 요 아이도 지금 목대가 길쭉하게 나왔으니까 적심하기도, 어, 쉽게 적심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얼굴 잘 반듯하게 잘생기고 금도 엄마 닮아서 전체 입장 모두 금발은 잘 됐어요. 그리고 엄마 먼저 크기 재볼게요. 엄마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는, 어, 엄마입니다. 수형 반듯하고 금발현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금발현 됐어요. 입장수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 체크해드리고, 어, 에이 사백팔십오 번 에보니 이 두입니다. 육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육 번 엘크혼입니다. 어, 요 아이, 요 아이는 엘크혼 쌩얼이고 얼굴, 수형, 얼굴 그리고 금발현 색감까지 삼박자 골고루 좋은 아이예요. 아, 옆에서 보시면 층수, 입장 뒤에 발현되어 있는, 그리고 금의 색감. 어, 얼굴 지금 다시 한번 보시고 금의 색감 그리고 핑크색 물듬까지 아주 잘생긴 엘크혼입니다.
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까지 십이 센티미터 나왔어요. 그리고 에이 사백팔십육 번입니다. 엘크혼 팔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칠 번 엘크혼입니다. 아, 먼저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고 그리고 입성도 정말 좋은 두꺼운 입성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금도 좋고 가운데 녹도 선명하고, 어, 녹 양쪽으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봉윤금도 선명하고 옆에서 보셨을 때 이런 모든 입장의 입성이 정말 좋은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얼굴 잘생긴 거 확인해 주시고 최대폭으로 한번 재어볼게요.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왔습니다. 에이 사백팔십칠 번이고, 어, 이 아이 오만 원이에요. 사백팔십팔 번입니다. 몰게인 백봉윤금. 요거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사이즈가 크고 좋은 아이니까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되는, 어, 몰게인 백봉윤금입니다. 얼굴 보시면은 수형 정말 완벽한 얼굴 가지고 있고 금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 봉윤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봉윤금 라인 따라서 핑크색 물듬도 아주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이런 입성, 두꺼운 입성, 층수 층수 좋으니까 바로 이 아이 적심해서 자가, 아, 자구 바-, 한번 받아볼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에이 사백팔십팔 번입니다. 몰게인 백봉윤금. 이 아이는 백칠십만 원이에요. 에이 사백팔십구 번 몰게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소개해드린 아이는 바로 요, 요 아이예요. 요걸 왜 보여드리냐면 요거는 요 아이의 밑둥 한 몸에서 이제 이렇게 분리시킨 겁니다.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건 바로 여기 윗머리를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지금 얼굴 보시면 적심한 지는 일주일 됐고 엉덩이에는 마데카솔 발라서 그리고 루톤 발라서 뿌리 발근제죠. 루톤 뿌리 빨리 내리라고 지금 발라놓은 상태예요. 전체적으로 금발은 좋고 색감, 이런 색감 보시면 정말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요거 밑에 있는 밑둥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건 윗머리입니다. 소개해드리는 건 바로 요 윗머리를 소개해드린 거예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요 아이 십일 센티미터 나온 아이고, 어, 요렇게 입장 들어보면 아직 입장이 지금 내려가는 입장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적심된 아이에 적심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에이 사백팔십구 번입니다. 다시 한번 사이즈, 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 에이 사백팔십구 번입니다. 몰게인 백봉윤금. 에이 사백구십 번 마릴린입니다. 여기서 이 아이 모주 보고 계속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는 이 아이인데 수형 진짜 예쁘게 잘생긴 마릴린입니다. 색감도 좋고. 어, 여기서 다시 이제 자구 말씀드릴게요.
어, 요 아이는 방금 보신 모주에서 나온 자연자구입니다. 이렇게 보면 목대 길쭉한 거 보이실 거예요. 요 아이는 어, 적심자구 아니고 자연자구예요. 아직은 지금 칠뿌리가 나서 이제 밭에 이제 심어놨기 때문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음, 제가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안쪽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안쪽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금, 금이 다 들어있으니까 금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만약에 금이 안 나온다면 그거는 제가 어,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금 다 발현되어 있는 입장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 크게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연자구입니다. 사이즈 딱 오 센티미터 나오고 최대폭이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 목대 길쭉하니까 심기도 편하고, 그리고 요 아이 아, 나중에 적심하기도 편할 겁니다. 왜냐면은 요런 밑에 입장이 있다는 건 요 아이를 바로 한번 또 적심할 수 있거든요. 뿌리가 활착하면은 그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에이 사백구십 번 마릴린 칠십만 원이에요.